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 우리 석절을 우리 천천히 같이 합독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아멘. 할렐루야. 빛의 사자처럼 살길 바랍니다. 상기하자 육이오. 아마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우리가 들었던 그런 말입니다. 상기하자 육이오. 우리가 얼마나 귀에 정말 유월만 되면 해마다 유월만 되면 우리 가슴에 깊이 묻어둔 상처를 마냥 건드리는 아픈 날입니다. 상기하자 육이오. 유월이 오면 조국의 산하에 피를 얼룩지게 했던 육이오 동란을 우리는 절대로 잊을 수가 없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날 바로 주일날 새벽 네 시에 이제 소련군의 탱크를 앞세워서 이제 이렇게 이 나라에 쳐들어온 이 한국 동란은요, 삼 년 일 개월 이 일 열일곱 시간 동안 정말 피비린내나는 정말 그런 아픈 전쟁을 역사를 우리는 절대로 잊을 수 없습니다. 참으로 죽고 죽이는 참으로 처참하고 처절한 그런 전쟁이었습니다. 아마 제실로 이 차 세계대전보다도 더 많은 피해가 났던 그런 전쟁이 바로 육이오의 그런 전쟁이었습니다. 오늘은 육십구 도를 맞이합니다. 아마 우리 민족사에서는 꿈에도 잊지 못할 그런 날입니다. 같은 동족끼리 가장 짧은 시간에 군사적 피해, 그리고 민간인적 인명피해, 그리고 물질적인 피해, 아마 종교적 피해, 실로 엄청난 그런 피해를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에 가면 유명한 박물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야드 바심 뮤지엄이라는 그런 박물관입니다. 바로 저기에 저는 가봤는데요. 정말 유명한 박물관입니다. 원래 야드시라는 말은, 야드 바심이라는 말은 기억한다 그런 말입니다. 그들이 독일 사람들에게 당했던 수치와 치욕을 결코 잊지 말자는 그런 의미로 저 박물관을 만들었습니다. 저기에 가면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유럽 각 지역에서 독일군들에게 희생당한 육백오십만 명의 동족을 추모하며 그 고난의 역사와 참상을 생생한 사진과 함께 기록으로 정말 잘 정돈되어 있는 그런 전시관입니다. 그 고난의 역사와 참상을 우리가 보면서, 그런데 마지막 출구에는 이런 말이 써 있습니다. 망각은 포로 생활로 이끈다. 이를 기억하는 것만이 구원의 비결이다. 그렇게 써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이의 나이팅게일로 추앙되는 영국의 출신 간호사 카멜, 카, 카벨은요, 독일군 포로로 잡혀 처형되기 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포로가 된 뒤로 휴식할 시간이 주어진 것을 참 감사할 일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저에게 친절하게 대해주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하나님과 영원한 진리 앞에서 드릴 말씀은 애국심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누구, 누구나 하더라도 미워하거나 증오의 눈으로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말한 그녀는 목사가 부르는 찬송가를 부른 후에 또 뵙겠습니다 라고 말한 뒤 총살을 당했습니다. 애국심만에만 젖어 자자 자국민만을 사랑하고 그 밖의 사람들에게는 증오만을 지닌다면 이는 천부당 만부당한 일이라는 것을 그녀의 박애주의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과 심금을 울렸습니다. 특별히 영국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불러일으켰고 영국 왕실은 그녀가 남긴 애국심만으로는 안 된다라는 말을 새겨서 영국, 이제 영국 동상을 영국 런던에 세워서 그녀를 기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이제 육이오 전쟁은 우리 민족의 가장 비극적인 그런 전쟁이었습니다. 민간인을 포함해 약 오백만, 오백여만 명이 죽었고요. 천만 명 이상이 이산가족을 내었습니다. 부모 잃은 아이들은 거리에서 울부짖었고 남편 잃은 아내들은 피를 토하며 쓰러졌습니다. 우리 민족은 일제 삼십육 년이라는 기나긴 암흑기간을 벗어났건만은 오 년 만에 다시 육이오 전쟁이라는 살육의 역사를 맞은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런 참혹한 비극이 일어났을까요? 일본이 패망하고 우리나라라는, 우리나라는 해방을 맞이했지만은 상해 임시정부 지도자들은 삼 개월 만에야 고국에 들어왔습니다. 그 사이에 나라가 바른 지도자가 없으니까 국민은 사분 오열되었고 당시 정당만 해도 서른세 개가 난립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도 좌우 우익은 좌파 우파의 대립은 더욱더 극심하게 치달았습니다. 결국 미국과 소련이 남한과 북한을 통치하는 신탁 통치안이 가결되었고 김구 선생을 비롯한 민족 지도자들이 무참하게 그때 암살되었습니다. 그리고 남한, 남한과 북한은 각자의 정부를 수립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마침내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한의 김일성은 공산화의 야욕을 품고 남침을 하게 됩니다. 소련군 탱크를 앞세우고 이제 저 삼팔선을 넘어왔습니다. 목사이자 역사, 역사학자였던 김인서 목사는 육이오 전쟁의 역사를 기술하면서 벽돌 예배당에서 지은 죄를 잿더미에서 회개한 아이다라면서 통곡했다는 그런 역사의 한 페이지가 전해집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라도 전쟁 중에서라도 군목제도가 설립되었고, 저도 군목 같지 않았습니까? 최초의 군목 서른두 사람이 죽음의 땅을 누비며 병사들을 돌보았습니다. 여러분, 전쟁의 비참함에 대해서는 특별히 러시아의 문호 톨스토이를 비롯한 전쟁과 평화, 그리고 누굴 위해서 총을 울리나, 아마 이런 작품에 보면 전쟁의 비극을 얼마든지 우리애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나는 누구를 위해서 종을 전하 이 영화를 보면서 전쟁의 비참함 때문에 눈물이 뜨거워졌던 때를 저는 지금도 늘 기억합니다. 여러분, 우리 본문 한번 볼까요? 갈라디아서 오 장 우리 십오 절 우리 말씀 우리 천천히 같이 봅니다. 시작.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아멘. 따라합니다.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갈라디아서 오 장 몇 절이요? 십오 절 말씀인데요. 여러분, 이, 이 말씀을 우리가 잘 봐야 됩니다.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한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는데 아마 우리나라 동족끼리의 싸움이 바로 그런 거 아닌가로 생각되어집니다. 우리 동족은 서로 돕고 서로 사랑해야 되는데 서로 싸우면서 피차 멸망해버린 그런 역사를 우리는 절대로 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무서운 육이오는 사상률이 없는 정말 동족 상잔의 비극이요. 같은 민족끼리 서로 물고 뜯음으로 얼마나 많은 피해를 가져왔습니까? 여러분, 물론 미국의 남북전쟁도 동족의 전쟁이었건만은 그 전쟁은 적은 전쟁이었습니다. 아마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같은 동족끼리 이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고 물린 것은 아마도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비극적인 그런 전쟁을 그런 치른 나라입니다. 한 동족끼리 이렇게 많은 사람이 죽었고 이렇게 많은 피를 흘렸습니다. 서로 물고 뜯음으로 얼마나 많은 피해를 가져왔습니까? 여러분, 육이오가 왜 일어났을까요? 저는 정치적 원인이 있습니다. 외정 삼십육 년에서 해방될 때에 소련군이 북한에 와서 김일성에게 무기를 주어 남침을 시켰습니다. 여러분, 중국도 이제야 자기들이 개입한 것을 인정을 했습니다. 위장평화를 내세우면서 유월 이십오일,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주일날 새벽 네 시에 공격을 개시했고 삼 일 만에 서울을 점령했고 낙동강에서 유엔군 반격으로 구일팔 수복을 했건만은 시월 이십구일에는 평양 압록강까지 갔다가 중공군의 인해 전술로 일사후퇴를 해서 이제는 휴전선으로 남과 북이 꽉 막히는 그런 비극적인 그런 나라가 되고야 말았습니다. 두 번째로 종교적 원인을 우리가 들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여러분, 왜 육이 났을까? 바로 죄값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조 오백 년의 역사를 보세요. 서로 죽이는 그런 정치였습니다. 이성계는요, 고려 충신 정몽주를 죽였고요, 수많은 충신을 목을 베어 깊은 바다에 수양했습니다. 수양대군은 단종과 사육신을 죽였습니다. 예종은 남이장군을 죽였고 대원군은 많은 기독교인들과 천주교인들을 무참하게 죽였습니다. 여러분, 그뿐입니까? 외종은 독립투사를 죽였고요, 오히려 동족들이 왜군에게 동조하여 많은 의인들을 피 흘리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죄값으로 분명히 육이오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육이오는요, 인류 역사상 한 동족끼리 가장 피를 말린 비극적인 전쟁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부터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까지 삼십팔 개월 동안 수십만 명의 목숨을 앗아갔고요. 엄청난 부상자와 천만 명 이상의 이산자를, 이산가족을 유발했습니다. 여러분, 이산가족의 아픔은 아직도 아물지 않고 통한으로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특별히 월남한 동포들은 북에 두고 온 육이오 때 정말 이렇게 고향, 고향 땅을 밟을 날을 고대하면서 막 북녘을 향해 기도하는 이산가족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육이오 때 유엔이 북한의 남침에 대해서 한반도의 자유를 지켜야 한다는 결정을 요청한 것은 대한민국이 한반도의 유일한 국가임을 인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유엔의, 유엔의 요청에 스물두 나라가 응답했습니다. 그 가운데 십칠 개국은 전투병력을 한국에 파견했고요. 오 개국은 의료사업을 우리나라에 지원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육이오가 북한의 남침에 의한 것임을 증명하는 엄연한 사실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그 많은 나라가 이유 없이 북침하기 위해서 유엔의 이름으로 육이오 전쟁에 참전을 했겠습니까? 이런 사실을 미국인 국민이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미국의, 미국은 여기 가면, 워싱턴에 가면 링컨 기념관 옆에 우리 미국이 한국전에 참여한 것을 기념하는 그런 공원을 만들었습니다. 저도 한두 번을 가봤지만은 거기 가면 이런 비가 하나 써 있습니다. 거기에는 이제 미국의 수만 명이 와서 우리나라에 죽었습니다. 그들을 기념하면서 비를 만들어 놨는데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유는 공짜가 없다. 이런 말이 거기에 써 있습니다. 그리고 수만 명의 미국의 젊은이들이 이름도 모르고 낯설은 그런 저 동쪽에 뭐 동력의 어떤 저 조그만 나라에 가서 이렇게 목숨을 잃었노라 하는 그런 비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거기에 보면 자유는 공짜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자유를 얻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렸는가를 우리에게 잘 말씀하는 그런 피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은 금년 유월 호국의 달을 맞아 나라를 사랑하고 지켜야 될 책무가 더욱 무거워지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때에 교인은 교단 간의 이해를 떠나 정치적 견해를 떠나 한마음 한뜻으로 그 가족들을 위해서 돌보면서 안보의 전진에 우리가 늘 매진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젊은이들에게 육이오를 제대로 알리고 북한의 실체를 제대로 알리는 캠페인도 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육이오가 얼마나 비극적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이고 얼마나 이렇게 우리 동족에게 아픈 그런 상처를 남겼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또한 우리와 같은 수난의 민족입니다. 우리나라도 고통이 많았건만은 이스라엘은 훨씬 더 고통이 많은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어쩌면 우리나라보다도 훨씬 더 고난과 고통이 많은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우리나라는 삼십육 년간 이렇게 사실은 삼십육 년간 했지만은 그들은 수천 년의 역사 속에서 얼마나 그들은 많은 배척을 당했고 그리고 고립을 당하며 봉쇄를 당했습니다. 우리는 삼십육 년이지만 그들은 이천오백 년 동안 나라를 잊어버리고 압박과 소름에서 그들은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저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믿음과 슬기와 인내로 고난의 역사를 역이용해 왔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 비결이 뭘까요? 그 비결을 몇 가지 말씀하면서 오늘 기도의 제목을 삼을까 합니다. 저 저는 따라합니다. 고난의 역사를 잊지 맙시다. 여러분, 절대로 육이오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고난의 역사를 잊거나 우리 일제 삼십육 년의 역사를 절대로 잊지 말라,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이걸 잊어버리면 다시금 우리에게 이런 비극이 닥쳐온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 볼까요? 우리 시편 백십구 편 우리 칠십일 절 천천히 봅니다. 시작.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특별히 육이오 육십구 도를 맞이합니다. 하나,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 허락하셔서 정말 이런 고난 역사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다시 이 땅에 육이오가 나타나지 않도록, 이런 비극이 없도록 열심으로 여러분 다 기도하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기도를 들어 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요, 우리가 고난을 당했지만은 오히려 나에게 유익이 되어야죠. 고난이 오히려 유익이 안 되고 아픔만 된다면 우리는 슬픈 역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영국의 유명한 찰스 웨슬리는요, 비바람이 칠 때와 물결이 일어날 때라는 그런 노래를 지었습니다. 저분이 바로 찰스 웨슬리인데요. 여러분, 저분이 찬송을 짓게 된 동기는 바로 이렇습니다. 이제 우리 설교에 저 찬송을 부를 텐데 어느 날 서재의 방문을 활짝 열어놓고 쉬고 있는데 어디선가 작은 새 한 마리가 매에 쫓겨 살길을 찾아 그의 방으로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새는 공포에 쌓여 방안을 몇 바퀴 돌더니 푸덕거리며 조용히 앉아있는 그의 옷자락 속에 깃들였습니다. 찰스는 움직이지 아니하고 그대로 앉아서 새가 하는 대로 자기 몸을 맡겨놓았습니다. 할딱거리던 새는 잠시 후에 평안해진 듯 보였습니다. 그는 어린 새를 쓰다듬어 창밖으로 내어 보내고 일어나 불렸듯 그 마음에 떠오르는 노래를 옮겨 이제 옮기게 되었는데, 이 노래가 바로 비바람이 칠 때와 물결로 일어날 때라는 그런 찬송시였습니다. 그가 이 노래를 짓게 된 동기가 또 하나 있습니다. 아메리카에 가서 전도하려고 하다가 성공하지 못하고 귀국하는 도중에 풍랑을 만나서 처참한 곤경에 처한 일이 있었는데, 그때 위기 중에서 전심을 주께 맡기고 고난을 돌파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이 노래는 광야 같은 세상을 사는 동안 인생들이 참 생명의 주를 신뢰하도록 하는데 큰 감명을 주고 있습니다. 풍랑을 만날 때는 주님께 나아갈 때입니다. 질병과 고통과 전쟁과 또 사업적인 풍파와 또 개인적인 풍파, 교회와 사회와 국가적 풍파는 주님께 나아가는 그런 재칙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어려울 때 기도하고, 어려울 때 주님 붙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주 앞에 엎드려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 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나라가 육이오 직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눈물로 기도하고 정말 이렇게 기도했는데 나라가 잘 살게 되니 배가 부르게 되니 교인들이 기도가 없어졌습니다. 여러분, 어려움만 당한 뒤에 기도하지 말고 평안할 때 열심으로 기도하길 바랍니다. 잘 살길 바랍니다. 평안할 때 기도하고 평안할 때 더욱더 헌신하는 자가 그게 바로 복 있는 자요. 할렐루야. 그런 여러분 다 되길 바랍니다. 어려움만 당한 뒤에 땅을 치지 말고 평안할 때, 그리고 안전할 때, 그리고 우리가 배부를 때 더욱더 기도하며 하나님께 여러분들 응답받는 여러분들 다 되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이렇게 설교초에 말씀드릴 끝나는 여러분 망각은 포로 생활로 이끈다. 이를 기억하는 것만이 구원의 비결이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의 역사를 잊으면 안 됩니다. 어떻게 육이오를 우리가 잊을 수가 있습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 민족이 육이오의 비극을 어찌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반드시 기억하면서 눈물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따라합니다. 선민의 꿈을 잊지 맙시다. 여러분, 저는 한순간도 꿈을 잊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는 꿈 없이 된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꿈만 가지고 다 되지 않지만 꿈 없이 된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선택받은 민족이요, 제사장 나라요, 구원의 그루터기요, 축복의 근원이라는 자부심을 여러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저들은 민족의 혼과 꿈을 가정에서부터 철저한 종교적 훈련을 통해 저들이 늘 보존해 왔습니다. 여러분, 이천오백 년 동안 나라가 없었을지라도 그 어머니들이 정말 신앙을 자녀들에게 눈물로 가르쳤습니다. 때문에 저들이 이천오백 년 동안 나라가 없었건만은 절대로 저들의 신앙은 잊어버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가정이야말로 참된 선민을 양육하는 산실이요, 또 모든 유혹, 모든 유혹과 악습과 세상 풍조를 막아내는 방어선이었다는 소리들 기억을 해야 됩니다. 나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은혜가 많아지길 바랍니다. 은혜가 풍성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복음을 증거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자녀, 자녀 가정에서 우리가 신앙을 잃어버리면 여러분 자녀들이 절대로 믿음으로 성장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덴마크 사람들을 잠깐 소개합니다. 여러분, 덴마크 사람들은요, 여러분 지금도 세계에서 제일 잘 사는 나라 가운데 하나, 물론 북유럽이 잘 살죠. 그런데 덴마크가 굉장히 잘 삽니다. 그런데도 지금 식탁에는 언제나들 여러분 그렇게 맛있는 음식이 많이 차려놓아도 언제나 그 가운데는 시커멓고 맛없는 빵이 언제나 꼭 하나씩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부자로 살아도 식사하자마자 제일 먼저 그 시커먼 빵을 하나 갖다 먹고 먹고서 그 이후에 맛있는 요리를 먹는다는 것입니다.
그 시꺼먼 빵은 그 조상들이 전쟁으로 독일에게 패해서 좋은 땅은 다 빼앗기고 불모지지만은 남아있는 국민들이 살 의욕을 상실하고 망연자실할 때 여러분 그룬트비 목사님이 일어나서 밖에서 잃은 것 안에서 찾자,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고 땅을 사랑하자, 이런 외침으로 오늘의 부유를 만들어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룬트비 목사님, 우리는 절대로 잊을 수 없습니다. 저는 그룬트비 목사님이 세우신 교회를 가봤습니다. 오늘날은 텅텅 빈 예배당을 보면서 참 가슴 아픈 그런 광경을 보았습니다. 아마 우리 교회보다 훨씬 더 큰 그런 예배당인데 몇십만이 한 이삼십 모여서 예배하는 그런 광경을 보았습니다. 그때 그룬트비 목사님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고 땅을 사랑하자, 이런 외침으로 덴마크가 세계에서 제일 가는 그런 나라가 되었는데 오늘날은 믿는 자들이 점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을 사랑합시다. 사람을 사랑합시다. 땅을 사랑합시다. 누구의 말이라고요? 그룬트비 목사님이 그렇게 외쳤습니다. 그래서 그룬트비 목사님이 밖에서 잃은 거 안에서 찾읍시다, 이렇게 외치면서 한 나라를 일으켰던 그룬트비 목사님, 그때 허리끈을 졸라매고 시커먼 빵을 먹으며 절망과 싸워서 이긴 그 과정을 오늘을 되새기게 하는 것으로 맛없는 빵을 언제나 놓고 먼저 그걸 먹고서 그 다음에 맛있는 음식을 먹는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정신만, 이런 정신이 오늘날 덴마크를 만들었고 오늘날 이렇게 유태인들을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로 따라합니다. 사랑과 이해와 용서만이 삶의 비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특별히 사랑과 이해와 용서만이 정말 저들과 함께 사는 이 공존한 삶을 사는 것임을 늘 고백하면서 언제나 사랑과 이해와 용서를 저들은 절대로 잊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시브리 대학에 가면요, 마틴 부버 연구소가 있습니다. 지금도 시브리 대학에 가면 유명한 연구소인데요. 이 연구소에는 주로 성지를 방문하는 많은 유경들을 위해, 위해서 서로를 긍정하며 사랑과 이해 용서로 공존하는 유대인의 삶의 철학을 바로 저기에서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저 연구소에 가면 유대인들이 어떻게 살아왔는가를 잘 보여주는 그런 것들이 저기 가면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저들은 수적으로 이십 배가 넘는 아랍 세계에 휩싸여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도를 놓고 보면 이스라엘 주변에는 다 이스라엘을 죽이려는 나라들만 꽉 차 있습니다. 그 가운데 유대 이스라엘이 박혀 있는데 우리나라 강원도만한 그런 조그만 나라입니다. 그런데 그 주변에는 모두가 다 이스라엘을 죽이려는 나라들로 꽉 차 있습니다. 그 속에서 저들이 살아남았다는 것입니다. 겹겹이 쌓인 위험 속에서라도 저들이 터득한 진리는 이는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가 아니라 이해와 용서와 사랑으로 포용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저들이 끝내 이렇게 승리자가 되었다는 것을 저 연구소에 가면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합니다. 이해와 용서와 사랑으로. 여러분, 이 엄청난 힘을 발휘했습니다. 뭐라고요? 이해와 용서와 사랑. 이런 정신으로 이스라엘이 이제는 세계를 이제 이끌어가는 그런 나라가 되었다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일제 치하에서 독립을 위해 재산을 탕진하고 생명을 바친 선구자들의 마음을 우리는 잘 압니다. 여러분, 애국 지사들 보세요. 생명까지 버리면서 나라를 지켰습니다. 특별히 후손들을 우리는 늘 후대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훈 가족들을 우리는 늘 사랑해야 됩니다. 그 조상들이 피를 흘리면서 이 나라를 지켜왔습니다. 여러분, 현대인들의 삼 대가 있잖아요. 더러운 것, 그리고 위험한 것, 힘든 것은 다 하기 싫어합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우직한 삶을 사는 사람들, 더러운 것, 위험한 것, 힘든 것, 물가 누가 하고 싶겠습니까? 다 싫어합니다. 그러나 그분들의 공적은 여러분 그것들을 다 하면서 이 나라를 이렇게 만들었고 잘 사는 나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예루살렘 근교의 야르바벤 공원에 나치스가 유대인을 대학살을 했음을 기념하는 비에는 이렇게 큰 글자로 써놨습니다. 나치스 히틀러는 유대인들을 육백오십만 명이나 학살했다. 우리는 그를 용서할 수가 있다. 그러나 절대로 잊지 말자. 그렇게 써놨습니다. 용서는 하되 잊어버리는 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용서는 하되 잊지는 말라. 여러분, 우리의 원수도 용서는 해야 되지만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왜? 그 잘못된 자는 늘 기억해야죠. 물론 용서를 해야 되지만은 잊지를 말자. 이렇게 그 비에 놓으면 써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본문에 보면 우리 십오 절에 아까 보았던 말씀 아니겠습니까? 서로 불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들으면 육이오가 돌발한 지 육십구 년이, 육십구 년이 되는 그런 날입니다. 우리 일천만 성도들은 무엇보다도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며 민족적인 회개운동을 우리가 일으켜야 됩니다. 인본주의, 그리고 편리주의, 그리고 적당주의, 황금만능주의에 사로잡혀 방향, 감각을 잊어버리고 온갖 유혹과 쾌락에 물든 정욕과 마음을 싣고 돌아서는 과감한 결단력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회가 개혁되고 정화되기 전에 먼저는 우리 크리스찬들의 삶과 생각이 복음적으로 변화되고 개혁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나라가 잘 되라고 기도하기 전에 내가 먼저 변화되어야. 아멘. 그래야 내 가정도 교회도 나라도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변화될 때 나라가 변화되지, 나는 변하지 않으면서 여러분 나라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건 거짓말입니다. 먼저 내 자신이 변화되어야 우리 가정이 변화되고 나라가 변화된다는 거죠. 먼저는 우리들의 삶이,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 앞에 깨끗한 마음으로 우리가 늘 정화해야 됩니다. 일천만 성도들의 기도와 정성을 하나로 묶어서 기대해야 되고, 그리고 주님의 사랑과 손양원 목사님의 정성으로 북한에 대해 동족들을 이해하고 긍휼히 여기며 참 사랑을 실천하는 사랑의 손길을 펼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서, 다시, 성도 여러분, 다시 이 땅에 동족 상단의 비극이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서로가 든 총칼을 땅에 내려놓고 다 미사일을 버리고 핵을 버리고 서로가 악수하며 서로 껴안으면서 아름다운 나라를 만들기 위해 서로가 기도하시고, 이런 뜨거운 사랑의 운동이 우리 대한민국 칠천만 동족의 가슴마다 활활 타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